합니다. 깊은 산속 옹달샘 누가 와서 먹나요? 깊은 산속 옹달샘 누가 와서 먹나요? 새벽에 토끼가 눈 비비고 일어나 세수하러 왔다가 물만 먹고 가지요. 브라비! 맑고 맑은 옹달샘 누가 와서 먹나요? 맑고 맑은 옹달샘 누가 와서 먹나요? 달밤에 노루가 숨바꼭질하다가 목마르면 달려와 얼른 먹고 가지요. 헤이 브라비! 어떻게 노래를 잘하실까? 기가 막히다. 연습 한번, 리허설 한번 안 했는데 어떻게 잘하실까? 굉장히 저를 행복하게 해주셨어요. 노래를 하고 함께 노래하고 감상하는 거, 저는 이것이 너무나 행복해요. 학생들 독일어 문학 가르치고 이런 것도 다 의미가 있고 좋았지만 이렇게 함께 노래하는 게 사실은 정말 속으로 더 기뻐요. 더 즐거워요. 노래를 함께 한다는 게.